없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미안해.
수비 좋다.
윙백 벌려.
잡아야 돼.
뒤에 영근아 뒤에.
영근아!
우리다!
수제!
우리다!
아이고.
걸린다 걸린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굳이? 네이마르, 네이마르. 조심, 조심.
뭐야, 뭐야?
뭐야? 뒤, 뒤, 뒤. 킥, 킥, 킥.
아니, 아니, 정격, 정격 끝까지 끝까지 못 터져.
그냥 계속 치자, 계속 치자. 영건이만, 영건이, 영건이. 뛰었다.
뒤에 하나 더 붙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져가, 그냥 가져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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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스콜피온이야?
아, 아, 왜?
명석이.
아.
명석이 잡아, 무비.
야,
형님 확 들어가면 어쩌려고.
잡자, 방만 잡자.
살찌자, 살찌자.
아, 나이스, 미드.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나이스. 해봐. 오케이. 가만놓고 가만놓고. 네이마르 네이마르. 오, 네이마르. 그치, 그치. 달리면서 이거 못하네 이거. 안 되는 거 같아. 지금 머릿속이 복잡해.
가운데 가운데. 헤이.
될것 같아. 나이스. 뒤로 내려, 뒤로 내려. 이건 뒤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차라리 슛을 줘서라도 내려.
머리로 해, 머리로. 아, 가야 돼, 영국이 가야 돼. 아니, 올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붙여, 붙여, 땅볼.
나이스.
열어줘, 열어줘, 태연, 태연.
나이스.
태원이 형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 나도 죽겠다, 씨. 안녕하세요. 어쩐지 형주 형이 왜 안 보이나 했다. 왜 이렇게 늦었어?
어디 갔어?
어?
6시 안 돼서 왔잖아.
근데 저렇게 된 거야? 안 껐다 써 하나?
네.
바로 그냥.
아.